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도 정부수 노무사님 모시고 저희 그 고객이 음, 퇴직금 관련해서 정산 관련해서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저희가 아주 어, 좋은 그 결과를 낼 수 있는 어, 있었다는 어, 그런 사건인데 한번 어떤 내용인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최근에 퇴직금 어, 미지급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사건을 받아서 그 회사하고 근로자 사이에서 잘 해결해 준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팔월 달에 우리 강남노무법인에 찾아, 근로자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. 어, 그 약 한 일 년이 넘었는데 회사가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다. 그리고 본인이 그 회사에서 일하다가, 어, 회사, 그러니까 어떤 개인적으로 금전이 궁해가지고 회사로부터 약 한 이천만 원을 어, 빌렸고 돈 있을 때마다 갚았는데 조금 남아있는데 회사가 이거, 이것을 이유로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퇴직금을 받아야 되는지, 그리고 퇴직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, 그리고 회사가 그러니까 회사로부터 이제 가불을 받았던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를 상의를 했고 또 사건을 맡겼습니다. 제, 제가 설명해 준 거는, 어, 이 근로자가 십 년을 일했고 이제, 어, 또, 어, 그리고 이제 퇴직금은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급해야 되고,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 채권은 민사 채권이기 때문에 무조건 퇴직금부터 지급해야 된다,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회사가 일 년 이상, 어, 어, 그 지급을 늦추고 있기 때문에 지연 이자까지 이제 같이 청구할 수 있다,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담당 노무사가 맡아서 잘 처리를 했습니다. 어, 어떻게 처리했는가 하면은, 어, 그 이 근로자에 대한 마지막 급여 삼 개월치하고 이제 그 근속 연수해서 그 퇴직금을 이제 계산을 했고, 그리고 그 근로기준법 그 삼십육 조에 보면은 근로자가 퇴직한 이후에 십사 일 이내에 임금이나 관련된 금품을 다 정산해야 된다 있고, 그 삼십칠 조에 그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하지 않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지연이자 연 이십 퍼센트가 발생한다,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퇴직금은 약 이천오백만 원인데 지연이자를 계산해 보니까 연 이십 퍼센트를 계산, 어, 계산해 보니까 약 천만 원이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삼천오백을 그 고용노동부에 청구를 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회사, 회사의 사장님이 직접 출석해서 근로감독관한테 얘기하기를 이 근로자가 어, 우리 회사로부터 약 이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았다. 그리고 이 근로자가 갚은 게 한 천만 원 정도 이제 갚았고 나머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퇴직금을 이 근로자가 이거 갚지 않기 때문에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았다. 어, 그래서 어, 이제 사실 지급하지 그렇게 지급 안 하려는 의도는 아니고 이 근로자가 이 회사로부터 빌린 이 천만 원을 지급 이제 가-, 갖게 되면은 바로 퇴직금을 지급할 예정이었다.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담당 노무사가 설명한 거는 퇴직금은 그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바로 지급해야 된다. 어, 그래서, 어, 그리고 이제 회사가 얘기하는 금전 관계에 대한 그 이유는 민사로 다퉈야 된다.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, 어, 우리가 이제 퇴직금이 이천오백인데 지연이자 부분은 그 근로감독관이, 어, 현재 그 지-, 지연이자에 대해서는 연 이십 퍼센트는 맞다. 이 계산한 거는 맞지만은 우리 노동부는, 어, 미지급된 임금만 판단하지 지연이자 부분은 어떤 민사로 가서 다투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런 얘기를, 어, 뭐 우리 의뢰인, 이제 대리인한테 하게 됐습니다. 이에 대해서, 어, 이 회사도 그러면 아직 남아있는 천만 원, 그리고 또 지연이자에서 이제 남아있는 천만 원, 그러면 그것을 이제 각각 상계하기로 하고 나머지 이천오백만 원을 이제, 어, 근로자한테 바로 지급을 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사실상 이, 이 근로자가 우리 강남노법인을 방문했을 때는, 어, 사실 이천오백만 원을 받고 저, 어, 회사로부터 받은 그, 어, 그러니까 빌린 그러한 그 차입금 이거를 좀 공제해주고 사실 천만 원 정도 받아갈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왔는데 우리 강남노법인의 역할이, 역할을 통해서 본인이 생각한 퇴직금 전액을 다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잘 흐뭇하게 잘 해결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
그래서, 예, 그래서 요 문제에 대해서 핵심은 그, 어, 퇴직금하고 그, 그리고 이제 어떤, 어, 퇴직금이, 그러니까 임금인, 그 퇴직금도 임금의 한 부분입니다. 그런 이러한 임금의 한 부분하고 일반적으로 민사채권하고 이렇게 서로가 양립됐을 때 무슨, 어, 퇴직금이 우선적으로 공제된다. 그런 내용하고 또 그 퇴직한 이후에 십사 일 이내에 임금을 지급하지 않게 되면은 연 이십 퍼센트의 가산임금이 발생한다. 그리고, 어, 일 년 동안, 어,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오백 중에, 어, 발생한 그 지연 이자율이 벌써 천만 원이 쌓여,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볼 때, 어, 이렇게 당장 지연 이자는 노동부를 통해서 받지 못하더라도 굉장히 협상력을 높이고 이제 어떤 가불금에 대해서 이제 그, 어, 상호 이제 그, 어, 그 대책, 그러니까 상호 이제, 어, 그, 예, 상세하기로 한 이런 부분 굉장히, 어, 좋은 협상 카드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
상세.
그래서 어, 근로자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어, 어, 사건에 대해서 해결됐다고 저희한테 굉장히 고마워했던 그런 사건입니다.
네, 그러네요. 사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 회사로부터 빌린 돈이 부채 의식을 갖고 있었는데 이 퇴직금이 늦게 정산함으로써 그 지연 이자하고 어떻게 상쇄가 된 효과가 있어서 그 퇴직금은 또 고스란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결과가 있었네요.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큰 역할을 하셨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담당 노무사가 어떤 그 지연이자라는, 보통 노무사들은 밀린 그 퇴직금만 사실 계산하기 쉬운데 지연이자까지 계산해서 어떤 놓고 또 금전보상으로 이렇게 하는 이제 회사의 청구 이 부분은 어떤 민사채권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어, 그 어떤 그 임금은 그, 그 퇴직금은 임금이다. 임금은 이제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제 처리해야 된다. 이런 내용을 어, 집중하면서 근로감독관을 설득했고, 그리고 또 회사에서도 근로감독관이 어, 정해주는 그런 방향을 따르겠다는 그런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근로감독관 입장에서는 그 지연이자 부분하고 또 회사의 어떤 어, 금전 어, 관계로 인한 발생한 그 채권 요 부분을 그 서로 상계하면서 이 근로자는 이제 어, 그 생각했던 어, 퇴직금 전액을 받게 됐습니다. 굉장히 바람직한 해결책이었다고 생각됩니다.
네, 그렇다면 지금 그 민사로 별도로 이 다툴 필요가 없이 모든 게 다 깔끔하게 해결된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서로가 이제 더 이상 그 민사 채권이 어, 청구하지 않기로 하고, 그리고 또 그, 어, 근로자도 이제 지연이자 연 이십 퍼센트 천만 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청구하지 않, 않고, 그리고 또 이제 그, 어, 이, 어, 퇴직금은 좀 늦었지만은 언제까지 그 나, 어, 이천오백만 원을 지급하겠다 이런 각서를 이제 어떤 서로 합의서를 어, 작성해서 이제 한 번씩 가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사실 회사도 이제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이제 그를, 어, 이것을 이제 무마시킬 수가 있었고, 또 근로자도 그 사용자를 가지고 있던 채무를 그러니까, 어, 다 변제했기 때문에 굉장히, 어, 어떤, 어, 어떤, 어, 그 문제 해결됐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 근로자가 처음에 바랬던 거는 한 천만 원 정도만 받아야 되는데 회사가 그것도 지급하지 않아서 사실 그 노무사 사무실 찾아왔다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은 우리는 저희한테 맡겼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한 일 점 오 배, 그러니까, 어, 예, 예를 들어서 어, 천만 원 생각했던 거를 이천오백만 원까지 이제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굉장히 고맙다고, 예, 어, 표시를 했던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.
네, 이렇게 뭐 그 저기 근로자 입장에서 그 부당하게 퇴직금을 못, 못 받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아주 어 되게 그 현명하게 자문을 하셔서 또 어, 어, 사용자나 근로자가 모두 또 해피하게 어, 결론이 난 그런 사건인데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앞으로 이런 유사한 사건이 있으면은 어, 본인 판단하지 말고 전문가인 노무사한테 의뢰를 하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멀리 보고 또 깊게 보고 또 해결책을 가지고 대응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